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이제 또 여러분들과 10월 7일 또 이제 금요일의 하루를 살펴보려고 하고요. 또 이제 주말이 코앞입니다. 그래서 또 좋은 주말 맞이하기 위해서 오늘 하루도 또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일주일 월요일부터 해서 금요일까지 오늘까지 잘 달려오시느라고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 또 좋은 주말 보내기 위해서 오늘 하루 또 무탈하게 잘 흘러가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10월 7일 금요일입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태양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시작이 좋다라는 느낌이고요. 과정에서도 좋은 결과, 좋은 일들이 또 많이 들어온다라고도 보여집니다. 마음이 가는 대로 움직여봐도 좋은 날이고요. 누군가에게 구애받지 않고 오히려 관심을 받거나 도움을 받게 되는 또 그런 일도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에게는 마음이 가는 대로의 일이 잘 풀리는 그런 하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생각을 깊게 하기보다는 몸이 가는 대로 움직여보면 오늘은 좋을 것 같아요. 사업이나 장사에 대한 운도 좋은 편이고요. 면접을 보러 가거나 여러분들이 누군가의 부름을 받게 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럴 때도 내키지 않는 약속이 아니라면, 그리고 좀 뭔가 떨떠름함이 없다라면 그런 약속들도 좀 나가보고 사람들과 어울려 보기에도 오늘은 또 좋은 하루다 이렇게도 보여지는 듯합니다. 뭘 하더라도 어느 정도 잘 풀리는 날이고요. 부지런한 하루이고 주변에 경쟁자가 있다라면 경쟁자들보다는 좀 앞서 나가는 그런 일이 있는 하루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이번 분들은 Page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뭔가 성장하는 일이 있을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기대치가 높은 날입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작게 시작했던 일이 충분히 커질 수도 있는 하루이고요. 여러분들이 시작 단계에 서 있는 모습인데 그 시작 단계가 좀 쉽지 않더라도 결국에는 잘 해낼 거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뭐 오늘 첫 출근, 처음 하는 일, 처음 겪는 상황 이런 것들이 좀 나타나서 처음에 좀 당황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걸 잘 대처하고 잘 해낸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뭔가 경험치를 얻는 그런 느낌이에요. 내가 어느 정도 경험을 하고 나서 아, 이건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라는 것을 터득하게 되는 그런 하루다라고 보여지는 듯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웃을 만한 일이 뭐 이렇게 크게 생긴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누군가의 응원을 받거나 스스로와 뭔가 결심하고 약속한 것들을 또 지켜내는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네요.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킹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눈치 보게 되는 일이 있을 거라고 보여져요. 뭘 잘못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타인에게 맞춰주기 위해서 저 사람은 어떤 걸 좋아할까? 저 사람은 이런 말을 싫어하나? 이런 상황을 싫어하나? 저 사람이 불편해하진 않을까? 여러 가지로 좀 사람에게 맞추다 보니까 또 눈치를 살피게 되는, 눈치를 보게 되는 그런 일이 오늘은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는 듯합니다. 밤늦게라도 올 연락은 오늘은 들어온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대인관계, 연애 이런 부분들에서도 좋은 감정이 오가거나 좀 여러분들에게도 맞춰주는, 여러분들을 위해주는 이런 사람들의 위로가 되는 말들, 그런 또 주변의 사람들이 오늘은 따를 거라고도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역시도 사람을 위하지만 주변 사람들도 여러분들을 많이 위해주는 날이 될 것 같고요. 다만 여러분들이 너무 감정적인 결정을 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고 조금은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결정하고 선택하는 것이 조금 더 필요할 거다라고 보여지는 듯합니다. 합격이나 연락, 시험 이런 부분들에서도 좋은 결과가 따를 거라고 보여지네요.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마법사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뭔가 해내게 되는 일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하고 싶은 게 많은 하루입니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리고 해야 되는 게 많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좀 바쁜 하루다라는 느낌이고요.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함에 있어서 너무 좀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지만 않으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마음이 가는 대로 하는 것들보다는 뭔가 진중하고 좀 진지한 태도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너무 가벼워 보일 수 있는 날입니다, 사람이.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또 쉽게 속을 수도 있는 날이고, 여러분들이 가볍게 생각하다 보니까 조금만 하고 쉽게 포기를 할 수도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매사에 좀 진지한 태도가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또 그만큼 분위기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가벼운 사람들이 많은 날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것들에 휩쓸려서 괜히 좀 진지해지지 못하는 그런 하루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들은 좀 가벼워도 여러분들은 진지하게 뭔가 해나가야 된다. 여러분들은 뭔가 확실함을 가지고 오늘은 움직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험이나 합격, 취업적으로 문서적으로 운이 좋은 날이고요. 매매적으로도 좋은 날입니다. 그리고 연애적으로나 사업이나 장사 이런 부분들에서의 흐름도 좋고 대인관계도 나쁜 하루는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마음을 좀 진지하게 먹는 게 좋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칼 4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좀 귀찮은 일이 많을 거다. 그런 또 일이 생길 거다라고도 보여져요. 그래서 남들은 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좀 하기 싫은 경우가 좀 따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쉬어가는 경우도 좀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뭐 반차를 쓰던지 연차를 쓰던지 좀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 날이다 이런 느낌이 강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깊게 할 만한 일이 생길 수도 있겠고요. 조금은 정리할 시간이 오늘은 또 필요하다라는 느낌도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열정적으로 해나가기보다는 에너지가 좀 많이 없기도 하고 재충전의 시간을 오늘은 가지는 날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뭘 하려고 하는 일들 자체가 진전이 많이 없는 날입니다. 그래서 좀 손 놓고 있을 수밖에 없기도 하고 내가 좀 바라고 있을 수밖에 없기도 하고, 오늘은 그냥 일이 오늘은 그냥 안 되는 날이구나, 진전이 좀 없는 날이구나, 내가 열심히 하면 내 에너지만 좀 빠지는 날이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뭔가 하려고 하는 일들을 좀 미룰 수 있다라면 미루거나 아니면 크게 뭔가 기대를 하지 않는 게 오늘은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라고 해서 나쁜 일이 생기는 하루는 아닙니다. 뭔가 하기보다는 쉬는 게 좋은 날이다라는 느낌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건강에는 조금 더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휴식이 필요하다. 너는 지금 많이 지쳤어 라고 표현되는 카드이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같은 날에는 뭔가 약속 있어도 약속 같은 거 좀 미루고 오늘 좀 집에서 일찍 자거나 좀 휴식해야겠다. 이런 하루가 조금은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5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 좋은 하루가 될 거라는 느낌인데 너무 성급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여러분들만의 속도에 맞춰서 일이 알아서 또 잘 풀리니까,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풀리는 일은 잘 풀리는 하루이니까 어떻게 보면 좀 에너지 낭비하지 않는 그런 하루가 되시면 오늘은 좀 가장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졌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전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